네, 오늘 오후 5시 30분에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. 찬성 돌아선 KT, 티빙 웨이브 합병 속도, 이런 기사인데, 티빙은 CJ ENM이 48% 보유하는 자회사입니다. CJ ENM 저한테는 좀 애증의 종목입니다. 작년 한 추석 무렵 나름 싸다고 생각해서 샀는데 지금 마이너스 15%가 넘는 손실을 지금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. 이제 과거 15년 차트인데 CJ ENM 같은 경우는 이제 2014년 1월 한 43만 1,000원을 찍고 10년 이상 우하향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작년 2023년 10월 5만원도 깨서 거의 이제 10분의 1에 가까운 주가이기 때문에 이때 5만원을 깨고 작년 한 5월 그때 한 9만 5천원까지 찍은 다음에 내려왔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6만 5천원 이하, 6만 5천원 이하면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해서 샀는데 그보다 더 빠졌습니다. 5만 3천원까지. 어쨌든 CJ ENM은 과거 10년 동안 주가가 처참하게 무너졌고, 더군다나 2018년, 19년 이 무렵에 아마 예전에 CJ 오쇼핑이라는 주식도 있었습니다. 한 주당 한 28만원까지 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그 회사랑 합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계속 빠졌습니다. 근데 이제 티빙 작년에 이제 9만 한 작년 5월에 한 9만 5천원을 찍고 내려온 이유 두 개가, 하나는 이제 고향에 있는 10만 관객을 동원할 수 있는 라이브시티, 그 공사가 이제 좀 지지부진하면서 공사 충돌 손실금, 그것 때문에 하락한 측면이 있었고, 또 한 가지는 방금 이제 오늘 기사난 티빙과 웨이브 합병을 이제 재작년부터 준비를 했는데 작년에 될 걸로 생각했는데 KT 자회사 KT 스튜디오지니가 이제 반대를 하면서 계속 지체된 상황입니다. 물론 이제 최종 합병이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데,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KT 스튜디오지니가 지분율에 합의를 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불확실성은 사라졌습니다.
참고로 재작년 2023년 7월 기사를 보면은 OTT 시장이 코로나 이후로 처음에는 이제 잘 되다가 이제 너무 난립하면서 이제 좀 적자가 좀 매출은 늘어났는데 적자를 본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은 난립 상황에서 이제 합병을 통해서 한 2개나 3개 정도 살아남는 그런 정리 과정 같습니다. 이때 기사 하단에 보시면은 그 가장 큰 회사 넷플릭스가 1150만 절대 1위고, 그 다음 티빙, 쿠팡, 웨이브 이렇게 되는데, 티빙과 웨이브가 합병을 하면은 거의 이제 넷플릭스하고 동등하게 되는 그런 이제 위치가 됩니다. 그래서 이 기대감 때문에 이제 작년에 올랐는데 그게 이제 지지부진 되면서, 그리고 이제 작년 12월 3일 계엄 그 여파 때문에 이제 엔터 시장이 죽은 상황, 죽어서 이게 좀 주가도 더 지지부진해지고 이런 상황인데, 어쨌든 앞으로 OTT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티빙과 웨이브가 합병을 하게 되면은 뭐 나머지 OTT도 있지만은 흡수되면서 결국은 넷플릭스, 티빙 합병법인, 그다음에 쿠팡 이 정도로 이제 재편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합니다. 다시 이제 주가로 보면은 CJ ENM이 이제 좀 답답한 상황이긴 한데, 지금 현재 56,000원 정도면은 상당히 이제 더 이상 떨어지기 힘든 가격이고, 참고로 작년 올해 2월인가 2월 달에 이제 그 대표이사하고 임원이 한 53,000원, 4,000원 정도에 매수를 했고, 최근에 또 신임 대표가 또 55,000원, 600원 이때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제 주가는 좀 더 정체될 수는 있겠지만은 이제 바닥은 거의 잡힌 상황입니다. 그래서 좀만 더 이제 좀 참고 기다리면은 과거의 영광을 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 20만원 이상은 갈 걸로 확신합니다.